모든 수치를 어쩌고저쩌고 하고 따져보고 하지만 제일 마지막의 결정은 입니다. 반갑습니다. 연금처럼 월세 받게 해주는 연금형부동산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 말, 작년부터 올해까지 저도 계속 이제 건물을 사고 짓기도 하고 리모델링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매물들을 저도 많이 본단 말이에요. 오늘도 이 영상 찍고 매물 보러 나갈 거예요. 매번 보면서 가격이나 내지는 입지나 아니면 현재 상태, 뭐 임대가 어떻게 들어있는지, 건축하면 건축비가 얼마 들 건지, 주변의 민원은 어떨지 늘 그 생각을 한단 말이죠. 가서 보고 할 때마다 보고도 보고 직접 이거는 너무 별로라서 안 갈 때도 있지만 가서 볼 때는 그런 생각을 늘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다 보면 어떤 일이 있냐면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여건은 괜찮은데 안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런지는 몰라요. 이거는 뭐 짓는데 어느 정도 걸릴 거고 그 정도 지어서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지금보다 가치가 이 정도 상승하고 이 정도 가치가 상승하면 이만큼 득이 되겠다라는 판단을 쓰는데 이상하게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뭐 어떤 분은 그런 게 어딨어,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무조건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저는 안 하기도 하거든요. 안 하기도 해요. 그렇게 감이 뭔가 미심쩍고 할 때는 그런 일들은 꼭 고생을 하더라고요. 고생이라는 게 고생해서라도 플러스만 되면 좋은 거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돈이 더 되는 부분도 아, 이거 할 바에는 다른 거 하는 게 더 나았을 텐데 하는 생각을 들게 하는 현장들이 있어요. 그런 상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작년에 어떤 현장도 이거는 여건 다 괜찮고 철거하고 짓기만 하면 되는 뭐 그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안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안 했어요. 안 하고 났는데 그 현장을 그 뒤에 사신 분이 저희가 만약에 그걸 했으면 지금 뭐 준공이 얼마 안 남은 상황이었을 거예요. 다 짓는 거. 근데 지금 뭐 공사 시작, 이제 시작했나? 이제 뭐 철거 좀 하고 있는, 뭐 땅 터파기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민원도 좀 강도가 좀 더 세고 뭐 다른 여건들도 여의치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뭐 다른 상황들도 있어요. 그건 조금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근데 하여간 그래서 그걸 안 하고 뭐 다른 걸 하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일을 하다 보면 한 일을 오래 하신 분은 이 얘기를 이해하실 거예요. 한 업계에 오래 있으셨거나 본인 일의 전문성이 길게 뭐 10년, 적어도 10년 이상 되신 분들은 뭐 이거 다 맞는데 뭔가 아닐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때는 꼭 그게 아니잖아요. 감의 영역. 근데 그 감이라는 게 자다가 어느 날 감 떨어지는 이 감이 아니라 여러 번의 분석과 파악과 실제로 실행해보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땅을 사보고 지어보고 리모델링 해보고 매번 거래를 해보고 가격 움직이는 거 임대 넣고 임대 관리까지 해보고 하다 보니까 이 기본적인 베이스 안에서의 그 생기는 감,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을 반복하다 보니까 오는 그 감, 느낌이라는 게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무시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 전문가의 감이라는 거. 그 분야에 대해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의 해당 일에 대한 느낌, 감각, 이거는 무시하기 힘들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오늘 이 얘기를 제가 영상에서 한다고 했더니 저희 본부장님이 아, 그건 좀 아니지 않아요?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요? 그랬더니만 하시는 얘기가 현장에서 그게 맞다. 맞는데 보통 사람들이 그걸 듣고 이해할 수 있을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있는 대로 얘기해야 하는 게 맞는데, 우리가 저랑 이제 본부장님이랑 임장을 가거나 뭔가 물건을 보면 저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늘 그 느낌이, 그 판단이 같단 말이에요. 저거는 뭐 메인에 있긴 하지만 저 자리는 별로야. 맞아요. 저거는 별로예요. 근데 그거는 다른 지역에서 오는 사람이 그걸 보면은 절대 별로라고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저희는 둘이 똑같이 이구동성으로 별로예요. 아니면 여긴 좀 그렇지만 저 건물 괜찮네요. 저 위치 괜찮아요. 하죠. 라는 게 늘 공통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있으면서 오는 감이라는 것과 그냥 지나가다 찍는 감이랑은 전혀 다르거든요. 근데 제가 그 실제에서 저희가 직접 하는 판단에 있어서 우리가 상세히 말하지 않고 아는 그 감이 전문가의 영역이고 그게 맞다면 그걸 제대로 전해주는 게 맞지, 그게 사람들이 이해하거나 받아들이기 좀 어려울 것 같으니까 뭐 그럴듯한 매매 사례 뭐 다 보고 뭐 그런 것들로 인해서 뭐 수치를 따져가지고 그래서 이게 맞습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냐 하지만, 그건 이미 머릿속에 있고 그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서 다 알아듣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이 그걸 이해하고 감이 생기려면은 실제 현장을 저만큼 다니셔야 그 제가 주는 정보가 어떻게 보면은 유효하고 유용하지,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듣는 거는 오히려 보시는 분이 뭔가 시장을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저는 현장을 봤고 그렇기 때문에 땅값이 평당에 얼마가 이게 맞고 틀리고, 그리고 여기에 건물을 지으면 이 정도 될 거니까 이건 하는 게 맞다 안 맞는 게 맞다 맞는데, 제가 매매 사례만 가지고 그냥 얘기를 해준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자칫하면은 오해 소지가 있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얼마 전에 영상에서도 가격에 대해서 상세하게 얘기하고 이렇게 하기가 곤란하다는 얘기를 그래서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제가 경험했던 이런 것들을 저랑 같이 경험한 분은 서로 그 얘기가 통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사실 설명할 길이 이거는 그런 데이터나 아니면 그런 경험에 의해서 생긴 감의 영역이라고밖에 표현하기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설명을 더 제가 잘 해드리고 싶은데 그렇게밖에 말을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해요. 그리고 그 부지를 하시는 분, 아까 말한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는 그 부지를 하는 분들이 세 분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같이 돈을 모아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는 누군가 한 명이 메인이 있어야 돼요. 확실히 아는 누군가가 있어서 거기서 진두지휘해서 쫙 해야 되는데 셋 다 비슷한 그 영향력을 미치면 이거 산으로 가요.
100% 산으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를 같이 할 때는 확실하게 아는 사람이 한 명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사람이 그 사람 말을 전적으로 따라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일이라는 것이 순조롭게 되는데 지금 그 현장 같은 경우는 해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무슨 진단도 해야 돼, 뭐도 해야 돼. 근데 그런 게 굳이 필요가 없는데 혹시나 이거 잘못되면 누구 책임일까? 혹시나 이거 잘못되면 어떻게 할까? 이런 걱정들이 크다 보니까 일이 제대로 진행되기보다는 계속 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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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사를 하다 보니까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오기도 하거든요. 뭔가 일을 같이 하거나 건축이나 아니면 부동산을 사는 일을 하게 된다면 한 사람의 뜻 내지는 애초에 시작할 때 세 사람이 이거는 누구에게 전적으로 맡긴다. 잘못되더라도 뭐 그거는 묻지 않는다. 그 대신 이 사람이 확실히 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될 거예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혼란스러울 수 있죠. 네. 이런 경우에 공사가 다 돼서 건물이 지어진다고 하더라도 위험한 요소가 있는 게 서로 모르면 설계가 잘 나오기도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건물을 설계를 맡겨서 누군가에게 설계를 받아가지고 그 건물을 시공을 하지만 설계에 대해서도 본인이 기준이 딱 서 있어야 그거에 대해서 난 이렇게 하고 싶다, 저렇게 하고 싶다 컨셉을 얘기해줘야 이 사람이 그거에 맞춰서 해주는 거지. 이 사람이 모든 걸 전체 사업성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이해하고 설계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지역에 대해서 아니면 그 건물에 대해서 그 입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요러요러한 걸 해놨을 때 이런 사람들이 임대가 들어온다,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이 서 있어야 그 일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그렇지 않고서는 중구난방으로 아마 <laughs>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네, 오늘은 제가 사실은 현장에서 겪고 판단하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아무리 수치를 다 따지고 사례를 따져봤는데 이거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어요. 그럼 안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걸 따졌는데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해야 될 것 같아. 자다가 꿈에 자꾸 나와요. 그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 책에 보니까 뭐 기업을 운영하고 이 얘기를 하다가 모든 수치를 어쩌고저쩌고 하고 따져보고 하지만 제일 마지막의 결정은 오너의 감이다 라는 얘기를 예전에 한번 했었거든요. 책에서 제가 보기도 했었고, 그게 모든 거를 분석으로만 된다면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사업은 실패라는 게 없어야 된단 말이죠. 분석력이 뛰어난 사람이 하는 일은 실패라는 게 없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단 말이죠. 분석을 아무리 해도 엉뚱한 결과 나올 때 허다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생각지 않게 했던 일이 잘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과연 뭐냐 이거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 책에서는 감의 영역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그런 부분을 과거부터 많이 사실은 느꼈거든요. 기본적으로 경험과 여러 번의 그 거래와 그리고 건축과 뭐 이런 것들 플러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요게 맞아 안 맞아. 예를 들어서 어떤 건물을 살려고 하는데 옆 건물을 내가 예를 들어서 사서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이 옆에 건물도 비슷한 여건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렇지 뭐 않고 새로운 지역에 갔을 때 이 건물을 봤으면 전혀 알 수 없는 거죠. 감이라는 게 있을 수 없죠. 어두운 상태에서 뭐 예를 들어서 봉사가 코끼리 만지는 그 상황밖에 안 된단 말이죠.
오늘 제가 나름 현장에서 판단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하는 일의 방식이니까 제가 그 판단하는 거에 있어서는 그 건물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냐 없냐, 이거 정말 확실하냐 안 확실하냐, 약간이라도 좀 이상할 것 같으면 난 안 한다, 이런 주의거든요. 왜냐면은 그 건물만 있는 건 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확실할 때 판단을 하는, 자료도 당연히 확실해야 되고 확실하다는 그 결과가 나와야 되고 이 감도 확실하다는 거, 이 두 개가 합쳐졌을 때 뭐 아주 금상첨화의 결단을 내리고 계약을 하게 되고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부분 댓글 쓰시면 제가 또 영상으로 알려드릴 만한 내용이 있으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카페에 보시면 지금이라도 강남의 꼬마 빌딩을 사라, 이 책의 출간이 올해 이제 8월 이번 달쯤에 될 것 같은데요. 그 책의 샘플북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신청하시면 또 그 부분 제가 현장을 겪으면서 알게 된 내용들이니까 볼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